자, 에프엑스와 역함수가 있는 경우에, 역함수가 나오는 경우에는, 역함수가 나오는 경우에는 가능한 한, 가능한 한 그래프를 꼭 그리길 추천해. 그래프를 꼭 그려. 가운데 뭐가 있어? y는 x가 먼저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그지? 영, 영이 있고. 자, x제곱의 그래프인데 영보다 클 때만 그리래. 자, 중요한 점이 뭐냐면 여기 일, 일에서 만나네. 일, 일. 이렇게. 너무 작게 그렸나? 너무 크게 했나? 자, 얘가 원래 x제곱의 그래프는 이렇게 되는 건데, 그지? 영보다 큰 거니까 왼쪽은 버리고 가다가 여기서부터만 그리잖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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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 괜찮아. 나쁘지 않아. 잘 그렸어. 여기 에프엑스 그래프인 거지. 에프엑스. 에프엑스 그래프가 이렇게 생긴 거야. 이렇게, 이렇게. 왼쪽 왜 안 그렸냐고? 영보다 크니까 여기 영보다 크다고 그랬잖아. 그지? 왼쪽은, 왼쪽은 이렇게 그걸 그릴 건데 원래는 버려야 돼. 버려. 범위가 있으니까. 그지? 그래야 역함수가 있어. 여기 왼쪽에도 그래프가 있으면 역함수를 구할 수가 없는 거야. 안 생겨. 일 대일 대응이야. 역함수가 있는 거니까. 자, 역함수 지엑스 그래프요. 그래프를 그려. 역함수 그래프는 에프엑스를 먼저 그렸지. 가운데 와이엑스를 무조건 그려야 되고 요거를 보면서 그려야 돼. 요게 대칭인 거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 그림 잘 그렸어. 이게 지엑스. 이렇게. 여기 지엑스네. 그럼 뭘 구하는 거야? 에프엑스와 지엑스로 둘러싸인 부분이니까 어디니? 아, 이만큼이네, 이만큼. 그지? 자, 이만큼 전체를 구할 건데 생각 어떻게 풀까? 자, 우리가 넓이를 구하려면은 함수의 식이 필요한데 에프엑스는 나와 있지만 지금 지엑스는 안 나와 있지. 물론 구할 수는 있긴 하지만 굳이 구할 필요 없이 나와 있는 에프엑스를 이용할 거니까 여기 에프엑스잖아, 그지? 여기 에프엑스지? 그러면, 그러면 밑에 부분 빨간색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해서 곱하기 할 거야. 이만큼의 넓이만 구해서 곱하기 한다고. 곱하기, 곱빼기, 곱빼기. 음, 곱하기 한다고 여기. 그리고 이 빨간색 넓이를 구하는 방법은 인테그랄 영부터 일까지 뭐니 이거? 좋아, 초록색 등장. 자, 얘와 얘와 얘로 둘러싸인 거야. 얘와 얘로 둘러싸인 거야. 얘는 이거고 얘는 이거니까 빼야지. 자, 위에 있는 그래프에서 아래 있는 그래프 이거를 빼서 이렇게 이렇게 디엑스. 두 그래프로 둘러싸인 부분은 이렇게 위에 있는 식에서 아래 걸 빼는 거잖아. 그지? 여기서 끝나면 절대 안 돼. 아까 뭐였어? 곱빼기, 곱빼기. 곱빼기 기억해야 돼. 미리 적어놔 이렇게. 나중에 해야지. 그런 사람은 나중에 절대 안 해. 절대 못 해. 써놔야 돼 이렇게. 써놔야 돼. 자, 정적분 이분의 일 엑스제곱 빼기 삼분의 엑스제곱 이렇게. 자, 정적분 영부터 일까지. 곱빼기 나중에 해야지. 그런 사람들은 구십구 퍼센트 다 까먹는다. 쌤처럼 이렇게 써놔야 돼 반드시. 그것도 크게 써놔야 돼. 응? 크게 써놔야 된다고 이렇게. 일을 대입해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 여기다가 곱하기까지 추가할 거야. 그럼 얘가 육분의 삼, 육분의 이니까 색깔이 계속 초록색이네. 아이고, 응, 잠깐만. 아이고. 응. 그래서 얘는 육분의 일 곱하기 이니까 답은 얼마? 삼분의 일. 곱빼기를 포함해서 답을 구했음. 정답은 삼분의 일.